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광주 소식입니다. 광주 청년드림이 올해 하반기부터 국비 지원 사업으로 확대됩니다. 청년드림은 지역 미취업 청년들이 다양한 사업장에서 직무 역량을 쌓아 민간 취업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또 광주광역시가 시민들을 직접 찾아가 수질검사를 무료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올해 말까지 추진되는데요. 더 자세한 소식은 광주에서 직접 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행안부가 지난 3일 광주 청년드림 일경험 현장을 방문해 청년 참여자와 사업장 대표 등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광주 청년드림은 행안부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의 선도 사례로 제시돼 향후 4년간 지자체가 중심이 되어 지역에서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받게 됩니다. 이에 따라 광주 청년드림은 하반기 500명 청년에 대한 지원으로 41억 원을 확보해 전체 지자체 단일 사업 중 가장 큰 규모로 진행되며 행안부는 지자체 사업 확정 후 처음으로 광주 청년드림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행안부는 하반기에 지역 일자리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지자체가 자율성을 갖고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광주시가 민선 7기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 혁신, 소통, 청렴을 구현할 수 있는 조직 개편을 추진합니다. 광주시는 최소한의 조직만 개편할 계획으로 2018년 정부의 현장 인력 증원 계획에 의해 승인된 146명을 반영해 3실 6국 3본부 58과에서 4실 6국 3본부 62과로 1본부 4과를 신설했습니다. 조직 개편안은 지역경제 활성화 및 일자리 창출 기능 강화를 위해 경제부 시장을 문화경제부 시장으로 변경하고 업무량 과다부서 분리 및 유사기능 통합 조정, 시민소통과 행정혁신 기능 강화 등의 내용을 반영했습니다. 한편 광주시는 입법 예고와 조례 규칙 심사 등 행정 절차를 거친 뒤 제270회 시의회 임시회 의결을 거쳐 조직 개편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광주시 상수도 사업본부가 시행하고 있는 찾아가는 현장 무료 수질검사 서비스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현장 무료 수질 검사는 시민들이 수돗물을 안심하고 마실 수 있도록 아파트 및 단독주택에 직접 방문해 가정 내 수도꼭지에서 수돗물을 채수 및 검사하고 결과까지 원스톱으로 알려주는 서비스입니다. 수질검사 항목은 소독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잔류염소와 물의 탁한 정도를 나타내는 탁도 등 5개 항목이며 검사 항목들이 기준치를 초과할 경우 항목을 더욱 강화해 검사합니다. 검사는 거주지 관할 상수도 5개 사업소에서 매월 아파트를 선정해 해당 세대로부터 신청을 받아 시행하고 있으며 광주시는 올해 말까지 무료 수질 검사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